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한 번도 스트레스 안 받고 늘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세상을 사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이 땅을 살면서 살다가 보면 어려운 일 만나고 힘든 일 만나고 고통스러운 일 만나는데, 이 스트레스는 우리 인간에게 두 가지를 제공합니다. 하나는 이 스트레스를 잘 이기면 재생산되어서 오히려 생기와 회복을 가져오고 그 스트레스를 넘어가면 행복감을 느껴요. 반대로 생기가 아니고 스트레스가 너무 커져가지고 부정으로 바뀌면 파괴가 되어서 마음에 고통이 찾아오면서 미움이 생기고 독기가 일어나게 되고 살기가 일어나게 되고 불행으로 가는 그런 것이 바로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세상 살면서 어떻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 수 없잖아요. 그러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언제나 이걸 이겨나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다시 재생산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행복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환경은 나쁜 것보다는 언제나 좋은 것이 훨씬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이 열악하거나 환경이 어렵다고 꼭 불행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다녀온 여러 나라 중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나라 중에 하나가 방글라데시였어요. 근데 그 사람도 많고 그렇게 열악한 환경인데 그 사람들은 뭐 어디에 기준을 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은 행복지수가 세계 일 등이에요. 반대로 또 제가 다녀온 나라 중에는 참 이런 데는 한번 가서 살아봤으면 좋겠다 한 것은 스위스였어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이야, 저절로 요들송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야, 저렇게 푸른 잔디와 아름다운 산과 호수, 이야, 어떻게 저런 데 한번 살아봤으면 생각이 드는데, 아이러니하게 그 스위스가 세계 자살률 한동안은 거기가 일 등이었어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어떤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어려움을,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렸을 때 생기와 회복을 주시는 거예요.
회복되지 못했을 때는 파괴하는 것으로 작동이 되고 불행하다고 본인이 생각돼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역사는 항상 뒤바뀌고 뒤바뀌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를 종교, 불교, 뭐 천주교, 이슬람 이런 것처럼 종교로 구분을 해요. 물론 뭐 일반학적으로 보면 기독교도 종교예요. 그러나 기독교는 종교에 머물지 않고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나누는 그런 종교적인 것이 아니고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을 가진 종교예요. 사실은 불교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인도에서 시작됐지만, 예? 천이백삼 년에 인도는 불교가 종식, 공식적으로 소멸시켜버립니다. 불교가 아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이 나라의 종교가 아니다고 천이백삼 년 되면 인도는 공식적으로 불교가 출발한 나라지만 완전히 소멸돼요. 그리고 이 불교가 중국으로 넘어와요. 그래서 중국에 넘어오면서 중국에서 중국 왕조와 불교가 같이 갑니다. 그래서 항상 그 왕조 옆에 있었던 불교 종파 중에 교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종. 그 교종이 거의 차지하고 있다. 근데 어느 날 가만 보니까 왕들이 왕가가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게 오히려 걸거치고 아직 오히려 어려우니까 전부 교종을 배척해 버린다. 근데 한 종파는 조그마한 불교 종파 중에 하나가 조시 마을에서 있었던 그 종파가 뭐냐면 조계종이요. 조계종이 조시 마을에 있었던 종파라 해서 그래서 조계종이에요. 그게. 그게 한국에 넘어와서는 지금 대, 대부분 지금 불교 조계종 아니에요. 이렇게 종교는 항상 뒤바뀌고 뒤바뀌는 것이 종교예요. 그러나 기독교는 여러분 종교, 종교로서 일반 사람 불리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는 기독교는 생명이에요. 말씀으로 영혼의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일반 미사나 법회하고 다른 거예요. 예배는 사회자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기도자, 오늘 기도 잘 해주셨는데 장로님, 기도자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찬양, 오늘 찬양 잘 해주셨는데 찬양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설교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회중도 은혜의 하나님 앞에 서서 생명의 살아있음을 회복하는 시간이 뭐냐면 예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된다. 이 성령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는 종교로 전락한다고. 이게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예배는 생명이에요. 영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그래서 예배는 모두가 형식이나 또는 공감보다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임재예요. 하나님의 임재. 오늘 온라인 예배 드리는 여러분도 진심으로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으면 이 말씀과 기도가, 은혜가 그대로 임재되는 거예요. 땅 끝까지 어디 있을지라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예배는 그래서 기독교라는 자체가 생명이에요. 오늘의 예배는 살아있는 하나님 앞에 산 예배를 드리고 성령의 임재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지나온 삶의 한 주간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죄 다시 다 씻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지금 회복해 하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예요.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과 대제사장 장로님들이 당시의 장로님들과 같이 장로들과 지금 대화하는 장면으로 시작돼요. 예수님이 성전에서 뭘 다 가르치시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특히 장로들이 뭘 이야기하느냐면 무슨 권위로 너가 이렇게 가르치냐, 성전에서 무슨 권위로. 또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누가 이런 권위를 가르치라고 하는 권위를 주었냐? 왕이 주었냐? 대제사장이 누가 주었냐? 누가 이런 권위를 가르칠 수 있는 권위를 누가 주었느냐? 무슨 권위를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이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해요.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물어볼게. 요한이 지금 와서 세례 요한이 와서 세례를 베푸는데 세례 요한이 세례 베푸는 거, 세례 요한이 세례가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예수님이 다시 질문해요. 그러면 지금 질문을 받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하늘로부터 세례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 온 겁니다 이러면, 그러면 왜 당신들은 세례 안 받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으로부터 하늘로부터 온 거면 당연히 세례 받아야 되잖아요. 대제사장은 안 받는 거예요.
장로들도 안 받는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온 거다? 사람이 임명해가 온 거다? 그러면 당시의 모든 백성들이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다 굳게 믿고 있고 백성들은 다 세례를 받으니까, 예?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받으러 요단강으로 몰려오니까 사람으로부터입니다 하면 뭐 이런 게 다 있어서 돌 맞아 죽을 판이니까 분위기가 험악하니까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모르겠다, 우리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대답. 이러자 예수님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이 권위가 어디서 받냐? 나도 너희에게 말하지 아니한다. 이때 예수님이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합니다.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한테 가가지고 오늘 포도원에 가가 일해라. 포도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오늘 교회, 하나님의 일, 선교하는 일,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하고 있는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그랬더니 첫째 아들은 갈게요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간다 해놓고 안 가버리더라는 거예요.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와 같이 말하니 싫습니다. 나 안 가요. 난, 난 하나님도 필요 없고 나는 뭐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나는 싫습니다. 하더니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후에 싫다고 하고 안 한다고 하더니 뉘우치고 갔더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예수님 이렇게 물으니까 우리한테 묻는다면 우리 대답 어떻게 해야 되죠? 첫째 아들입니까? 갈게요 하고 안 간 사람이냐? 안 가요 못 가요 싫어요 하다가 뉘우치고 간 사람이냐? 누구냐? 이 대제사장과 장로님들한테 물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때요? 누구예요? 첫째요, 둘째요? 똑같잖아요. 알고니 또 둘째 아들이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의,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했으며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라고. 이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는 종교예요. 이 종교는 죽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상한 심령으로 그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찬양했고 기도했고 말씀, 지금 하나님 말씀을 대변하고 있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예배를 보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가장 지금 우리 한국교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나에게 묻는다면 예배 보는 사람이 많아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간절히 드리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왜, 왜 이들이 이렇게 됐냐? 사람으로부터냐? 하나님으로부터냐? 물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은 처음에는 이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았어요. 선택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은혜를 권리로 착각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의 은혜는 오고 오는 세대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권리로 한다고. 권리는 한 사람도 없어요. 구원받은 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당연히 나는 제사장인데, 내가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은혜를 잃어버리고 권리로 오해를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뉘우칠 수가 없는 거예요. 권리를 붙잡고 있으니까 은혜를 붙든 게 아니고. 이 불쌍한 영혼들 끝내 뉘우치지도 않았고 믿지도 않았다. 우리가 오늘 늘 기억해야 될 거, 은혜를 잃으면 다 잃어버렸는데도 본인은 그것이 당연한, 내가 구원받는 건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는 이 불쌍한 영혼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저들에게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야 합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면 권리를 찾으려 하고, 권리를 찾으려 하면은 자기가 중심이 된 고집을 부리게 돼 있어요. 나는 목회자도 두 종류라고 생각해요. 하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교회와 나에게 맡긴 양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이 하나님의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며 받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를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성도들을 자기 양으로 착각해 가는 사람들이 가끔은 있더라고. 보니까 만나서 대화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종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권리에 매달릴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끝까지 살아남아야 믿음의 결국 구원을 받으리라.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지만 그 구원이 바로 주님이 십자가 지셔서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권리가 아니고 은혜라는 사실 앞에 언제나 겸손하고 언제나 순종하고 언제나 낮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동시에 이 둘째 아들이 실소이다. 이 한 주간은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둘째 아들은 싫다고 이렇게 강하게 부정을 했을까? 실소이다 하고 실소이다 하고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왜 싫다고 이야기했을까요? 예수님이 오늘 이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했거든요. 세리와 창녀들. 세리는 당시에 사람 취급 못 받은 거예요. 부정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세리였다고. 예? 또 하나는 창녀는 윤리 도덕적으로 도저히 이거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한마디로 사람 취급을 못 받는 이런 사람들. 이 사람들의 세계관은 어떨까요? 실소이다 할 수밖에 없는 것, 세상이 불공평하다. 이 사람들의 세계관은 왜 악한 것들이 잘 되고, 어? 난 열심히 사는데도 이렇게 어렵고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신체적인 장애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배운 것도 별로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다 다른 사람은 잘 됐다는데 나는 항상 고통스럽고 힘든데 도무지 불공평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의 세계관에는 당연히 싫다는 것이 이해가 되어진다.
싫다. 너무 불공평하다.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세계관에 붙어있는 세리와 창녀를 예수님이 대표 이야기로 든 거예요. 싫습니다. 자기 생활이, 자기 자신도 자기 생활이 너무 싫다는 거예요. 실소이다. 내가 몸도 아프고 내가 남들 앞에 내세울 것도 없고 너무 고통스러운데 나한테 강요하지 마시오. 실소이다. 이 사람들의 또 세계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열등의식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제가 만나본 많은 사람들 중에 참 심적으로 고통받는 분들 보면 대부분 너무 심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은 거, 구원받은 게 하나님의 은혜라면 이 모든 걸 다 이길 수 있어요. 실소이다 하다가 뉘우치고 바로 포도원으로 들어갔다. 끝내 뉘우치지 않고 실소이다 하다가 뉘우치고 돌아갔다. 이것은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로 잘 깨달아서 우리 삶에 때로 어렵고 힘들고 어려도 지금처럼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 이런 상황이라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은혜는 권리가 아니고 내게 주신 사랑이었다는 것. 이런 사람들 대부분 특징을 들여다보면요, 제대로 한번 사랑을 못 받아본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사랑도 못 받아봤어요. 사람으로부터 인정도 못 받았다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세리와 창녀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저들이 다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갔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말씀인데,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냐? 사람이 임명한 권위장이 있어야 되고 사람이 인정해야 되고 사람이 뭐 해야 돼, 이것만 바라보고 있던 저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냐 땅으로부터냐, 세례 요한은 어디서 온 거냐, 그것을 설명하면서 우리 삶에 조금이라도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것이 오히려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삶으로 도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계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밤에 잠자리에 누워 들어가기 전에 어떨 때 기도할 때마다 이런 기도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제가 이 명문교회 담임 목사로서 목회를 하는데 마지막 날 내 삶이 다 끝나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 교인들 다 주님 한 사람도 천국 땅 못 밟는 사람이 없게 해주십시오. 그게 내 기도 제목이 하나예요. 실컷 교회 생활 다 하고 난 뒤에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교인이었는데 안 보이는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끝까지 신앙생활 잘하게 보호해 주십시오. 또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은 어떨 때 늦은 밤에 기도하다가 침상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내가 평생에 기도하던 사람들, 저들을 위하여 기도했던, 기도해 놓았던, 기도하는 사람들, 그들도 한 사람도 천국 땅을 못 밟는 사람이 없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말씀이 오늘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우리 예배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고 그 심령으로 회복되며 영적인 임재와 그 하늘나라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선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고 어디에서나 무엇을 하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나는 서서 오늘 또 거룩한 주일, 아니 어떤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는 사실을 잘 깨달아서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